예. <coughs> 니 게임 뭐지? <coughs> 영상 보는 줄. 오호, 오호. 알아십니다. 이 밥캐시의 눈빛을 보세요. 귀여운 눈빛. 이 차로로 친구를 납치하는 겁니다. 납치. 납치. 컵라면 친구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? 저는 지금 뭐 처음 한 게임이 좀 기분 조금합니다. 처음 한 게임에 이런 직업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저도 있고. 응? 검소. 너 뭐 선물했길래? 오, 광복! 훅! 와, 천사. 와, 이 사람이랑 와, 진짜 천사도 이상하다. 이 사람은, 잠깐만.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선물해줘갖고, 조금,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선물해주고, 이 사람한테, 이거 주세요, 이거 주세요 하는데, 잠깐만, 좀, 한번 해볼게요. 들어가자. 뭐야. 들어가자. 뭐야, 뭐. 와, 잠깐, 이거 빨라지는 것도 있는데, 잠깐만. 와, 진짜 이거, 저 클래스 아이템이랑 부셔야 되는 거 아니? 아니네. 열기가 있네. 어허라, 좋다, 이거. 뭐야? 그런 것도 있네. 처음 보네, 이런 거. 석탄 구매라고? 어차피 나 석탄 있어. <laughs> 석탄 있어. 막 총이 있네. 이거 총 차했다. 뭐야, 이 네팔이구나, 이게. 어허라. 그래서 막 그런 거 있던데. 잠깐만. 신기한 게 있는데? 잠깐만. 어? 예? 이게 있다고? 와, 잠깐만, 이거 엄청 좋은 거라는데? 와, 배지. 와, 진짜. 나 잠깐만, 샤기야, 이거? 나 지금 이거 주작 아닙니다. 실제입니다. 여러분, 이거 실제예요. 근데 이제 뭐가 막혔다는데? 해볼까? 와, 거기 가서 팔으려고 하자. 와, 진짜 춤이, 아, 진짜 처음부터 운이던데? 근데 이거 내가 어떻게 이런 거 하나요? 유튜브에 봤습니다. 네. 와, 밤이다. 여기, 다시 여기, 저기 딱 돌아오면 다른 몹이 있대요. 응?
와. 와. 처음부터 운이 진짜 좋아. 응.
승혁이 추워.
처음부터 운이 진짜 좋다. 예? 잠깐만. 예? 갑자기 왜 너가 왜 나오니?
한 줄만 먹으면 돼?
잠깐만. 내가 잠깐 발라놓는 거. 잠깐, 나 왜 붙여갔는데? 편 아니야? 아하, 이렇게 되고. 미안하다, 말아, 또. 잠깐, 나 뭐 할 게 있자. 일단 처음부터 운빨 좋았습니다. 그럼 안녕.